삼십일 번. 자, 빈칸 추론 문제가 시작되네요. 어, in the Indian language of Pali, 이 팔리라는 인도 언어에서 메타, 이 메타라는 것은 means benevolence, kindness or tenderness. 어떤 자비심이나 아니면 친절함, 그리고 다정다감함, 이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자, 일단 메타의 의미를 제시했고요. 이것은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 중에 하나입니다. 이 불교, Buddhism, 불교에 있어서. 자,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했으니까 이 글의 핵심 소재는 바로 이 메타라는 개념이죠. Buddhism recommends, 이 불교는 추천합니다. A daily ritual meditation, 이 매일매일의 의식적인 명상을 추천합니다. Known as Metta Bhavana, 이 메타 바하바나라고 알려져 있는, 어, 이게 정확한 발음인지 모르겠지만 이 메타 바하바나라고 알려져 있는 이 의식적인 명상을 추천합니다. To foster this attitude, 이러한 자세, 태도를 기르기 위해서. 자, 이 매, 명상은 The meditation begins with a call. 이 요구와 명령과 함께 시작합니다. To think carefully every morning of an individual. 어떤 한 사람의, 한 개인의 매일매일 아침에 대해서 한번 주의 깊게 생각해보라는 어떤 요구, 명령과 함께 시작됩니다. 이 사람은 누구냐면 어, with whom one tends to get irritated. 어떤 사람이 짜증을 느끼게 되는 그런 한 사람. 그리고 to whom one feels aggressive or cold. 어떤 한 사람이 또 이 공격성이나 아니면 이 냉소적인 생각을 이제 느끼게 만드는 그런 한 개인에 대해서 매일 아침 주의 깊게 생각해보라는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in place of one's normal hostile impulses. 자, 여기 in place of 하면 뭐뭇을 대신하여 라는 숙어죠. 그래서 이 one's normal hostile impulses, 이 어떤 사람의 이 평범한 적대적인 어떤 충동을 대신해서 to rehearse kindly message, 이 친절한 메시지를 연습, 친절한 메시지를 연습하라는 그런 요구, 명령으로 시작합니다. 이렇게 이제 해석해야 자연스럽겠네요. Like I hope you will find peace. 이 평화를 찾기를 바랍니다. 또는 I wish you to be free from suffering. 당신에서, 당신이 고통에서 벗어나길 바랍니다와 같은 그런 친절한 메시지를 연습하는 그런 요구와 함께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이 지금 투부정사 절 두 개가 이제 연결되고 있는 거죠. 이 and를 가지고. 그래서 to think 그다음에 to rehearse가 이 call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This practice. 자, 이러한 수행은 can be extended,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행은 확장될 수 있습니다. Outwards, 밖으로. 어느 정도까지냐면 궁극적으로 to include pretty much everyone. 이 훨씬 더 많은 모두를 포함할 수 있을 정도까지. On earth, 지구에 있는. 그러니까 있는 지구의 모든 사람을 이렇게 어, 포함해서 궁극적으로 이제 이런 관행을, 이런 그 수행 방법을 확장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여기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건 어떤 우리가 이 짜증을 나게 하거나 공격성을 느끼게 하는 이런 그 사람에 대해서 주의 깊게 생각해 보는 것, 그리고 친절한 말을 베푸는 것, 요게 이제 어, 이 메타라는 개념과 함께 불교의 핵심 개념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죠. The background assumption. 자, 이 배경에 있는 추측은, 가정은 is that 이겁니다. 자, with the right stimulus, 적절한 자극이 있다면 our feelings toward people, 우리의 사람들을 향하는 어떤 느낌들은 not fixed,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꿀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unalterable, 바꿀 수 없는 것이 아닙니다. But 하지만 open to deliberate change and improvement, 어떤 섬세한 변화와 발전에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배울 만한 기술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need to direct it, 그것을 이끌 필요가 있습니다. As much, 가능한 한 많이. 어디로? Towards those who we are tempted to dismiss. 자, 이 be tempted to 하면 뭐뭐 하고 싶어지다 라는 의미죠. 우리가 이제 tempt는 뭐뭐 하도록 유혹하다 이런 의미인데 이게 이제 be tempted to라는 형태로 쓰이면 뭐뭐 하고 싶어지다 라는 의미를 갖죠. 이런 거는 어, 능동수동의 의미가 조금 뉘앙스가 좀 다르게 느껴지기 때문에 따로 외우는 게 좋죠. 어쨌든 우리가 이 dismiss 하면 일축하다, 묵살하다, 무시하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묵살하고 싶어하는, 무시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그리고 detest, 혐오하는, 싫어하는, 싫어하고 싶어지는 그런 그 사람들에게 누구만큼? To those we love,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만큼이나 그만큼 많이 이런 우리가 무시하고 미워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에게까지 이것을 이끌 필요가 있습니다. 자, 결국엔 남에게 좀 더 이 좋은 말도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이 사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마음과 관련된 건 여기서 뭘까요? 하나밖에 없죠. Compassion, 연민, 동정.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